지금 이제 그 당분에 대한 문제가 지금 이제 세계적으로 이제 주목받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실제로 한 1970년대 때는 우리 설탕 소비량이 굉장히 미미했죠. 별로 음식들이 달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달지 않으면 음식이 아닐 정도로 우리 입맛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과일도 품종 개량을 해서 엄청나게 달고, 그렇기 때문에 일반 음료수도 과일보다는 또 더 달아야 되니까 또 당 농도가 점점 더 올라갑니다. 이 통계적으로 다 이제 우리 식약청에서 통계를 낸 걸 보면 우리가 하루에 섭취하는 평균 당분 정도는 한 73g 정도 하루에 섭취를 하는데, 그 중에 설탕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거의 한 45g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거의 과거에 WHO에서 2000칼로리면 한 50g이 이하로 섭취해라고 했던 과거의 기준에 거의 도달합니다. 그런데 아마 그것이 해를 갈수록 계속 늘어나서 아마 2016년 금년에는 아마 50g을 초과할 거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WHO에서 금년에 그 기준을 25g 이하로 유지를 해야 건강하게 살 수 있다. 이래서 기준을 대폭 낮추고 설탕과의 전쟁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 얘기는 그전에 너무 챙길 게 많았다. 그전에는 지방이, 동물성 지방에 대한 거, 이런 것들이 그걸 해서 당분은 상대적으로 조금 관심을 덜 끌었지만 지금 점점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재미있는 거는 그 나이별로 따라서 당분을 섭취하는 그 소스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대개 청소년, 30세 밑에 젊은 분들은 거의 대부분 당분의 섭취가 음료수나 아이스크림이나 이런 쪽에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유아인 경우에는 또 과일을 지나치게 섭취를 많이 해서 당분 섭취가 높습니다. 그런데 30세를 넘어간 성인들은 커피가 당분의 굉장히 섭취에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연령별로 기호에 따라서 달라지기는 하지만 사실은 지금 청소년 및 젊은 성인 30세 이하의 젊은 분들이 당분 섭취가 상당히 다른 연령대에 비해서 더 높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캠페인이 돼야 우리 국민 전체가 건강해지고, 실제로 지금 젊은 사람들이 한테 암 발병률이 상당히 높아지는데, 이 당분까지도 높아지면 발병률이 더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자연적인 당분 섭취, 인공적으로 더 가미를 한 거, 음식은 많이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한국 사람들이라고 더 당분에서 예외가 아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 당분을 줄여야 암도 예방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